새로운 걸 원해, 맛있는 걸 원해, 즐거운 걸 원해. 경기도에 숨어있는 아지트의 맛.
안녕하세요. 경기도의 비타민은 내가 충전한다. B to the 타 to the song 비타 송입니다. 경기도 드라이브 데이트 코스 편 쇼미더 홍보 홍코너. 양평은 내가 홍보한다. 양평군 관광과의 MC 심깡. 청코너 청명함은 내가 책임진다. 파주 파주 파주의 문화예술가 MC 제요. 좋은 것도 함께 보고 좋은 것도 같이 먹고 좋은 것도 같이 경험하는 이 삼박자가 다 골고루 갖춰야 이 데이트 코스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왜 우리 지역인지.
데이트하면은 양평은 빼놓을 수가 없고요. 데이트의 3요소, 드라이브, 맛집, 분위기 명소 모든 걸 다 갖추고 있고요. 모두 데이트하러 양평으로 오세요.
데이트 3요소라고 말씀하셨는데요. 파주하면 그 데이트 3요소를 놓칠 수가 없죠. 탁 트인 view를 바라보면서 사랑하는 연인들과 같이 힐링하며 여유를 만끽할 수 있는 데이트 장소 맛집이 바로 파주입니다.
최근에 했던 데이트 장소 추천해줄 만한 곳.
뭐 제가 데이트하면 좀 큰일 나고요. 가족끼리 지금 최근에는 양평 계곡,
양평에 어떤 계곡을 제일 추천하는지.
산화사 계곡, 단월면에 있는 석산 계곡.
또 MC 제요님 솔직하게 얘기해도 되니까.
일단 헤이리에 이쁜 카페가 너무 많고요. 임진각에 글램핑장이 있어요. 네, 커플분들하고 다정한 시간을 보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드라이브 하는 그 느낌도 사실 데이트 코스에 빼놓을 수 없는 하나의 묘미 중에 하나인데 어떤 곳을 추천할지.
드라이브 코스 하면 자유로죠. 일출과 일몰이 정말 장관입니다.
양평 하면은 일단 6번 국도 그 모습에 너무 반하셔갖고 와이프가 그래서 지금 같이 살고 있습니다.
와이프의 극존칭을 쓰시는데 맛있는 것도 먹고 또 view 좋은 데가 사진도 찍고 이래야 되거든요. 시원하게 소개 한번 해주시죠.
우리나라 전국에서 제일 큰 스타벅스도 있고요. 그리고 강릉보다 사람이 더 많이 오는 테라로사, 배우 남상민 씨가 운영하는 이제 구별 카페, 뭐 그 외에도 많은 카페들이 있습니다.
네, 카페 하면 파주죠. 우선 여기 지금 촬영 장소인 파머스 테이블, 네, 여기도 너무 이쁘고요. 헤이리에 너무나도 이쁜 카페들이 많아서 나열을 할 수가 없어요. 도깨비 촬영 장소인 카페도 탄현 쪽에 있고요. 프로방스에도 아기자기하고 커플분들이 가시기에 너무나도 좋은 카페들이 많고
맛집은 어때요?
장어 맛집들이 너무 많고요. 가성비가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만수옥이라는 레스토랑이 있는데 완전 분위기 대반전인 매력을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양평하면은 일단 가장 뭐 경기도 대표 축제인 산나물 축제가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예. 양평 용문산 쪽으로 오시면요, 그 산채 음식이 많이 있고요. 그렇게 푸짐하게 나올 수 있는 그 산채 음식은 없습니다. 그 고급지고 분위기 있는 뭐 레스토랑을 추천하자면 힐하우스를 추천하겠습니다. 유니크 메뉴에도 선정된 곳이거든요. 예, 그쪽으로 오셔갖고 분위기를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두 분 서로의 지역에 칭찬 한마디씩 살짝.
프로방스를 갔었는데요. 뭐 데이트하기에도 너무 좀 좋았고요. 그 앞에 빵집이 있었는데 거기에서 제가 단팥빵을 먹었어요.
오, 그게 맛있었어요?
예, 근데 그게 한 5년, 6년 정도 됐는데 아직까지 뭐 그거를 잊지 못할 정도의 맛이었습니다.
그 두물머리 핫도그 그게 가장 유명하고 네, 이영자 분도 네, 거기서 드시지 않으셨나요?
이분이랑 가면서 데이트하고 싶다 하는 연예인이 있다면?
요즘은 예, 아이유 씨? 예. 여보 미안해. 사랑하는 거 알지?
제가 BTS 개인적으로 팬입니다. 정말 BTS 홍보대사 기다립니다. 파주
이 끝판왕이라 할 수 있는 추천할 만한 장소 혹시?
365일 아름다운 장관을 네, 자랑하는 임진각 평화누리죠. 여자친구분한테 사랑받고 싶은 남자친구분 바람개비 언덕으로 오세요.
갈산공원이라는 데가 있어요.
이곳은 알려주네 하늘은 푸르고 너는 아름답다고. 내추럴 네가 있어 내가 있고.
내추럴 물 흐르듯 흘러가는 시간.
올 겨울 정도 되면은 거기 야간 명소로 또 탈바꿈이 될 것 같거든요.
파주 추가할 거 있습니다. 곤돌라를 타고 임진강을 바라보시면 평생 잊으실 수 없으실 거예요.
개인적으로도 추천해줄 만한 베스트 장소 한번 얘기해 주신다면?
좀 이색적인 경험을 하고 싶다면은 양평에 있는 자전거 도로 두물머리에서부터 양평까지 이제 30km 정도 되거든요. 여러 자연 풍경도 느낄 수 있고요. 땀을 흘리면서 그리고 땀을 식히면서 그리고 갈 수 있는 데이트 장소로 추천하겠습니다.
저희 파주에도 자전거 길이 있거든요. 또 한 군데가 마장호수라고 물빛 풍경이 정말 장관인 곳이 있어요. 그리고 220m의 출렁다리가 있어서 물 위를 걷는 체험도 느끼실 수 있으세요. 야경 또한 good입니다.
또 빼놓을 수 없는 관광지가 용문산 관광지인데요. 천년 고찰이 있고요. 1100년 추정되는 은행나무가 있습니다. 이 은행나무는 동양 최대의 은행나무고요. 용문산이라는 이제 산이 있는데 경기도에서 세 번째로 높습니다.
누가 더 사랑에 오글거리는 멘트를 잘하느냐?
MC 째요 준비했습니다. 파주에 오늘 멋진 곳을 소개시켜 드릴 수 있어서 너무나도 영광스럽고 너무나도 즐거웠습니다. 네, 여기 사랑스러운 파주로 많이 많이 놀러 오시고 10월부터 헤이리 판 페스티벌 축제가 열리거든요. 네, 커플들, 가족분들 즐겁게 공연, 전시 프로그램을 즐기실 수 있게 프로그램이 굉장히 많아요. 많이 오세요.
남한강, 북한강, 그리고 산이 아름다운 곳입니다. 양평으로 뭐 많이들 이제 놀러도 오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10월 달에 이제 관광객들을 위한 이벤트도 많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0월 달뿐만이 아니고 뭐 아무 때나 아무튼 양평 많이 놀러 오세요.
파주의 저를 보러 구독
양평 여행 좋아요.
경기관광 유튜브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
새로운 걸 원해, 맛있는 걸 원해, 즐거운 걸 원해. 가자 가자 가자. 경기도에 숨어있는 아지트의 맛.